오늘 하늘 한 번씩은 올려다보셨죠? 전국적으로 쾌청한 하늘이 함께했습니다. 조금 전 포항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수평선 너머까지 푸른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내일도 마찬가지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지만 봄볕이 빠르게 기온을 끌어올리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팔 도, 경기 고양은 삼십 도까지 올라 더울 텐데요. 낮 동안엔 자외선 지수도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는 토요일엔 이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그동안의 열기가 쌓이기 때문인데요. 이 때이른 더위는 어린이날 비가 차츰 내리면서 누그러지겠지만 이날 밤사이에 강한 비바람이 예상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호남 지역은 아침까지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에서 시작하면서 다소 쌀쌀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팔 도, 광주와 대구 이십칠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어린이날 시작되는 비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